라이엇 진짜 아, 나 자존심 상하네. 아이언 삼에서 연패했다고 지금. <laughs> 나 진짜 이렇게 알고리즘 밴하는 거야? 상대 밴하는 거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안 찔렸어 우리. 여기 자세가 좀 야해. 그라가스 여기만 좀 절묘하게 가려놨어. 코딱지 구워줄까? 코딱지 구워줄까? <laughs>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바로 밴. 실사가 다야? 실사면 다야? 맞죠. 잘하니까. 근데 이번에 진짜 이길 때 됐다. 사미라 실버잖아. 근데 실버인데 아이언이랑 잡혔다? 그것도 또 문제가 있죠. 이분이 마흔 살 아닌 것 같은데? 마흔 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렇게 얄밉냐 하는 게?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해. 좀 들어와봐. 들어와줘. 나 먹어줘. 이렇게 주잖아. 각. 그냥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을게. 함 해줘. 아, Q를 왜 안 터뜨렸을까? 어이? 아이, 씨발 걸렸다. 나치기. 난입! 깔깔깔! 딸피요! 깔깔깔! 동동딩 동동딩 동동동. 이래서 난입을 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난입이죠? 제가 알려는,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세요. 이게 롤이에요. 뭐야, 리신 왜 죽었어? 어디서 죽었대? 아오! 와, 거기에 레드까지? 응애, 아가제 겸 배부르겠는데요? 유혹하고 있지? 안무빙 실 거야? 내가 각 줄게, 먹어봐. 각 줄게, 먹어봐. 얌전히 싸! 얌전히 싸! 돌고! 아이고. <laughs> 맞아요. 그라가스 진짜 너무 야해. 자기 가슴을 만져. 부리부리.
들어가! 끝. 빠질 수 없지, 포골은. 포골에 내가 빠지면 파리가 아니지. 레오나님 어디 가셨죠? 징크스님? 아이언 삼한테 혹시 큰 코를 다치셨나요? 이디지더블유제이엠? 앙? <laughs> 너는 붕이야. 아니, 게다가 아까 십삼 분 기다렸다고. 나 큐 잡으려고 십삼 분 기다렸어. 몇 분 만에 끝났어? 십오 분? 근데 야스오 서포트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또 여기밖에 없긴 해. 여기를 또 이해해줄 수 있는 곳이고. 다찌 난다 아닌 안 난다? 호평동지 좀 불안한데? 아! 관심을 다 가져갔죠? 이러면 좀 더 확률이 놓았죠?
죽음은
넵. <laughs> 아! <laughs> 경기 시작됐는데요? 비상! Backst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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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tep. 어, 어, 어. 들어가세요. 촥! 촥! 앙! 촥! 소환! 소환! <laughs> 실력 뽀록났다. 오 초간 무적의 사나이, 지구가 무너져도 사는 사나이. <laughs> 쏘리겠돈! 어? 아, 진짜! 김지석 뚝배기님. 웃기죠, 그냥. 아이언이 야수하니까 웃깁니까? <laughs> 그냥 웃음벨이지, 웃음벨. 쏘리게돈! 아, 야스오 서포트? 너무 좋다. 후원은 없어요. 제가 설정 안 해놨거든요. 그냥 공짜로 보십시오. <laughs> 협찬은 뭐. <laughs> 안녕 부제짱? 안녕 부제짱? 아줌마 차 빼세요. 아, 저는 그런 거보다는 또 저만의 철학이 있기 때문에 룬은 저만의 철학이 있어요. <laughs> 혹시 킹겐? 아이언 킹겐? 어, 아이언 킹겐! 아겐! 그의 숙련도? <laughs> 잠김. <laughs> 아겐 아리야.
우린 당신과
그리고 아제짱까지.
성장했습니다.
하비큐. 탕, 탕, 탕.
게으름 따위 내 세계는 없습니다. 따스한 온도.
지금 빵.
집중하세요.
지나갑니다.
결과를 두려워하지 어?
빵.
딸쓰리야 너무 평화가 함께 하시길. 따가울 거야. 오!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오! 딸피? 오! 다리우스까지? 이거 진짜 봐야 돼. 이거 진짜 봐야 돼. <laughs> 딸피 못 참지! 딸피 못 참지! <laughs> 한번 물려. 오?
가엔나
따했나? 오? 라스리아 어머. 어? 여기에 닿네? 엉? 만트라 준비 중. 만트라 준비 중. 진짜 뭐 하는 거지? 이것도 연기죠. 상대를 허를 찌르기 위한 롤 연기. 집에 가시나?
사 엘레사 가엔나 키리비.
어? 루시아님 가시면은 저 이거 한 입만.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어.
흔들리지 마비.
이제 연기인지 나는 잘 모르겠어. 철수! 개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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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박아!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
딸쓰리아 너무.
전통과 현대는 공존하는 것입니다.
깔깔깔! 어떻게 쏠까? 어떻게 쏠까? 어떻게? 왼쪽으로? 여기. 와! 맥스 오삼공! 이건 제가 먹겠습니다. 와.
가엔나 키리비.
와, 너무 맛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겐과 아리아!
사 엘레사
싸, 엘라, 싸, 티디비. 어그로 뿡빵뿡. 세트님!
더블
따! <laughs> 딸피는 못 참지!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우리는 목표는 하나예요. We go knowledge. 저는 공공재인걸요? 모두의 것이죠. 아줌마 차 빼세요, 아겐.